야, 그러면은 광주 일고를 칠 등으로 들어갔다는 얘기네, 그럼.
그렇죠. 에, 그, 에,
이야. 그러면 광주 일고를 칠 등으로 들어갈 정도 같으면은 광주 서중에서 이렇게 좀 열심히 하셨겠죠.
광주에서, 어, 그렇죠.
당연히 열심히.
그 육백오십 등이 칠 등으로 된 셈이죠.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 그, 그, 한- 가장 큰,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그러니까 남들하고 비교하기보다는 내 자신하고 경쟁을 하고 성취를 하려고 그렇게 자꾸 노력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향상이 된 걸까요?
그렇죠. 예. 예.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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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우리 황, 황재경 목사님 이야기처럼 그전에는 성적을 어, 올려야 되겠지 하고 열심히 어떻게 하면은 성적을 올릴까 시험 그 준비 그걸 해야 되는데 말만 생각하고 내 자신을 통제를 못하고 게임 해버리고 아침에 늦잠 자버리고 뭐 딴짓 해버렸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음,
그런데 내가 이제 성취를 해야 되니까 매일.
예, 예.
그래서 나와의 싸움.
아,
아, 나와의 싸움. 그, 그전에는 어떻게 하면 상대방보다 경쟁해가지고 더 성적이 많이 오를까. 그런데 그 성적이 오르려면은 문제는 내가 오늘부터 시작해야 된다 해가지고 시험 준비를 전에는 마지막 시험 보기 한 일주일 전에 했는데 이렇게 할게요.
음, 예,
일주일 전에 시험 준비를 시험 끝나자마자 다음 시험 준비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전에는 삼 일 동안 일주일 준비했는데 지금은, 지금은 이제 벌써 한, 한 달 전, 두 달 전에 주-, 주간 시험 끝-, 끝나고 즉시 또 아까 기말 시험을 준비하니까.
이사부민의 삶을 <laughs> 사셨네요.
그렇죠. 그렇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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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또 더, 더 재밌는 거는 어, 내가 동생이 두, 두 살 터울로 그 동생이 있던 남동생이 둘이 있는데 우리 어머님이 굉장히 유렬 선생님한테 감사하고 자신감을 가졌어.
예,
해가지고 그, 그러면 네가 그렇게 잘한 걸 보니까 동생들도 좀 교육을 시키자 해가지고 돈이 없으니까 우리 어머님이 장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별 장사를 다 했어요. 해가지고 이제 학비가 이제 만들어지고 해서 세상에 우리 동생들 둘이가 다 광주 일고를 합격을 한 거예요.
음, 이야,
그래서 고흥에서는 지금까지 고흥 역사에
예, 예.
광주 일고를 세 사람이 삼형제가 다 합격한 그런 집안은 유일한 집안이 우리 집안이에요.
아, 유일한. 이야, 그 집안의 디엔에이 자체가 <laughs> 이게 머리가 <laughs> 그 디엔에이 그 노력은 당연하겠지만 노력도 어떤 하셨겠지만은 이게 집안 자체가 머리도 좋은 좋으셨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삼형제가 다 합격을 했다는 것은 그죠?
여, 여, 역사적인. 예? 예. 에, 그, 그렇죠. 그- 그래서 저, 저, 저 상당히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고 내가 조사를 해봤습니다.
네, 네.
아이큐 조사. 그런데 우리 삼형제가 가, 가운데 그 동생은 조금 어, 가운데 동생은 높은데 나하고 막내는 별로 그렇게 높지를 않아요.
어,
그런데 그 열성, 열심히 하는 거, 자기 관리하는 거, 그거는 상당해요.
음, 음,
그래서 성취를 하는 그, 그거는 대단하고.
음. 그러면 해- 그 홍선님께서는 그분의 그 유선생님의 그런 어떤 영향도 있고 그렇게 또 목사님의 영향도 있고 해가지고 그렇게 좋은 습관이 이렇게 남들하고 비교하기보다는 내 자신하고의 싸움, 어제와 오늘과의 싸움, 항상 성취 목표를 세우고 성취하는 그런 것이 습- 좋은 습관이 들었지만서도 그 동생분들한테는 영향을 끼친 게 홍선님께서 형이 영향을 끼쳤을까요?
예. 그렇죠. 내, 내, 내가 방학 갈 때마다 갈 때마다 어, 너 시험이 며칠이나 남았어?
아,
그러면 아, 두, 한 달 남았어요. 한 달 반 남았어요.
아,
그러면은 그 준비를 마지막에 한 것보다는 오늘 지금부터 한 거이 좋아.
어, 아, 음,
어, 그러니까 다른 아이들은 다른 아이들은 마지막 사, 뭐 일주일 동안 하는데 평소에 준비를 하니까.
음, 음,
그리고 대부분이 우리 삼 학년 전부 일기를 쓰고 날마다 그렇게 그 요새 제가 시간 관리 그런 걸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예,
한 것처럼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머리는 뭐 크게 좋고 그런 것보다는 어, 이거가 체계적으로 날마다 그리고 자, 자신과의 싸움에서 성취를 하니까 성적이 좋게 나올 수밖에 없죠.
음.
그렇게 해서
동생분들이 또 형 말을 잘 따랐던가 보네요.
굉장히 그 반항도 하고 그, 그, 그렇지만은 자, 자기들도 또 한두 번 체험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상위권이 돼 버리면은 내려가지를 않더라고.
음, 돼버리니까.
그래서 이 친구들은 서, 서, 서중을 못, 못 가고 다른 학교를 다녔지만 거기서 상위권이 돼 버리니까 자동적으로 올라가고 그때마다 또 내가 방학 중에 조금 가르쳐주고 그래서 어, 동생들이 그렇게 된 거는 그 내 덕분이라고 상당히 크다고 봐야죠.
오케이. 음, 음. 봐도 되겠네. 야, 집안에, 그죠. 이 장남이 잘 되면은 동생들한테도 그렇게 선한 영향력이 가는 거네. 부모님께서 너무 기뻐하셨겠습니다. 아들 삼형제가 다 광주 일고 들어갔으니까요.
네, 대단히 대단히 기뻐하면서도 또 어, 나에 대해서 또 감사하고 그래서 제가 그런 거를 체험을 하면서 아, 이, 이 일류 학교가 아, 일류 학교가 공부를 잘하게 하는 그런 것도 있지만은 그 네트워킹 이거가 상당히 중요하구나.
감사하고. 네, 네. 음,
왜 그런가 하니까 내가 이제 광주 일고 우리 삼형제가 졸업을 했는데 모두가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거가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지금 인생을 쭉 살면서 보니까 아, 그 전국적으로 조사는 안, 해봤, 안 해봤지만은 어, 호남 지역, 특히 전남 지역의 에, 리더들의 약 칠십 퍼센트가 광주 일고 출신입니다.
음, 어, 예. 아, 어, 그렇구나.
예, 예.
음.
그리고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사람들, 여유가 있는 사람의 거의 팔십 퍼센트가 광주 일고 출신.
광주일고 출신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대단히 못 살고 가난한 사람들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어.
어, 그래서, 그래서, 아, 왜 그러면 이 사람들이 공부를 잘하고 그래서 그, 그거 아니고 서로 돕고 네트워킹을 하기 때문에.
음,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어느 직장에 가든지, 어, 너 광주 일고 몇 해 후배구나 해가지고 이끌어주고 또 취업도 시켜주고, 어, 그렇게 해서, 아, 이 좋은 학교가 네트워킹이 대단히 중요하구나 해서, 어, 제가 이제 우리 애들, 어, 이제 그, 그 기르면서, 어, 우리 애가 첫 애가 이제 임신했다고 그래서 저는 그때 우리 애가 정말 잘 되려면 공부 잘하고 그런 것보다는 네트워킹.
예. 음, 그렇지. 예. 음,
그래서 그때 다른 사람들에게 물어봤어. 특히 그때는 미국이니까 이제 유대인들이나 그런 사람들에게 질문이, 전남에서 가장 좋은 고등학교가 광주 일고에서 우리는 그렇게 많은 혜택을 받았는데, 물론 저뿐만 아니고 우리 삼, 삼형제 우리 동생들도 다 잘 됐습니다.
음, 예, 음, 음. 그렇겠네. 예.
어, 사회적으로도 잘 되고 경제적으로도 잘 되고.
그렇죠. 예.
그래서 유대인에게 우리 집사람이 임신을 했다 그러는데 최고의 고등학교가 어느 고등학교냐 물어봤더니 미국에서는 단연 필립스 고등학교래요.
필립스 고등학교.
필립스 고등학교.
음,
어, 그리고 자기가 알기로는 영국은 이튼 스쿨이라고 있는데, 영국도 그러고 필립스도 그러고 거기를 졸업하면은 칠십 퍼센트가 다들 사회 상위권이 된다.
이튼스. 음, 음,
그거는 네트워킹 때문에 그런다.
음,
그래서 내가 어렴풋하게 에, 그 광주 일고 다닐 때 생각을 그 사람이 확인해 준 거예요.
음.
그런데 필립스 고등학교 등록금을 보니까 세상에 하버드 대학하고 똑같아, 등록금.
그래요? 우와,
그리고 필립스 고등학교 대통령이 네 명이나 나왔고 국회의원들이 엄청 많이 나왔고요.
네 명이나. 음,
유명한 화가 이런 사람들이 아니 아니라 칠십 퍼센트가 미국 사회의 리더가 되어 있더라고.
음, 어,
네, 그래서 그때부터 열심히 모으고 돈 벌고 이렇게 해서 우리 아들이 드디어 필립스 고등학교를 들어갔습니다.
음, 음, 음. 네, 예, 예.
아, 그래서 마치 고흥에서 내가 광주 서중학교를 간 것처럼.
음,
그런데 더 재밌는 거는 이 년, 사 년 후에 우리 두 딸들, 아들, 딸들, 두 딸이 다 필립스 고등학교를 가게 됐어요.
예. 이야,
그 등록금 많이 들여서 좀 허리는 휘어졌지만은, 그런데 역시, 역시 그 유대인이 말했던 것처럼 모두가 졸업을 하고 자연스럽게 하버드, 예일, 스탠퍼드 대학을 가게 됐는데, 그런 공부 열심히 하고 그런 것보다는 같이 그 네트워킹하는 그런 거, 그리고 또 그 미국 학교에서는 그 필립스 고등학교 출신 그런 걸 대단히 또 봐, 봐줍니다.
이야, 오, 음, 음, 음,
왜? 성공률이 높으니까. 또 그 학교를 졸업하면은 성취를 어 이제 하려고 노력하니까.
음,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 자녀 교육 할 때도 어 우리 아들이 필립스를 가게 된 그것도 성공보다는 성취를 하도록 교, 지도를 한 거예요.
음. 아, 성취를 하도록. 예, 음,
그리고 딸 둘이도 그렇게 했고, 그렇게 하니까 대학도 좋은 데 가고 지금, 지금 다들 뭐 사십 대가 되어 있는데 아마 어, 글로벌 세계 리더 한 일 퍼센트 들어갈 정도로, 예, 들어갈 정도로 어, 인구가 워낙 많으니까 세계.
예, 예. 오, 일 퍼센트네요. 예. 그래서 옛날에 그, 그 홍선님하고 우리 수사님도 한국에 이렇게 그 선진 리더십, 선진 코칭 교육을 가지고 와가지고 한국의 발전에 이바지한 그런 변환자일 뿐만 아니라 그 한국 리더십 센터 회장님으로도 그 유명하셨지만은 자녀들을 전부 다 진짜 잘 키운 그걸로 해가지고 책도 나오고 그 책도 많이 팔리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옛날에 그 책이.
예, 그랬죠.
그죠? 자녀 교육에 관련된 거죠.
예, 예. 그, 그 자녀교육의 원칙이라는 그런 책인데,
그 제목이 뭐였죠? 아, 자녀 교육의 원칙. 그죠?
예, 솔직히 우리 애들이, 예, 우리 애들이 필립스 다니고 졸업하고 새, 새 애들이 다 히스 대학이라 그럽니다.
예. 예.
아, 한국에서 스카이 대학이라 그러면 서울, 뭐, 어, 고려, 연세 그 스카이라 그러는데, 미국은 하버드, 예일, 스탠포드를 히스라 그래요.
음, 예. 아, 예, 예, 예.
에이치와이에스. 히스 대학을 나오니까 출판사에서 많은 요청이 왔어요. 책을 쓰라고.
음, 음,
그런데 내가 출판사 그분들에게 한 이야기가, 애가 대학, 좋은 데 대학에 들어갔다고 어, 책을 쓰고 나면은 그 나중에 이십 년, 삼십 년에 보니까 그 아이가 세계 리더로 되어 있는 것 같지 않더라.
음. 예. 아,
그래서 조금 기다려주세요.
음,
우리 애들이 졸업을 하고 세계 리더가 되어 있으면 그때 쓰겠습니다.
예. 아, 아, 그러셨어요.
에, 해가지고 어, 이 세 아이가 다들, 다들 그 유명 대학뿐만 아니고 어, 상당히 유명하게 된 다음에, 된 다음에 자녀교육의 원칙이라는 책을 어, 썼는데 그 책이, 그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고 그랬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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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예. 맞아요. 베스트셀러였죠. 저도 읽어봤죠.
예, 예, 예.
예. 자녀 교육의 원칙, 그죠?
예.
예.
어, 음.
음, 지금도 자녀 교육들 때문에 이렇게 고민하거나 참고가 필요한 사람들한테는 그 책이 도움이 될 수 있겠다, 그죠?
상당히 도움이 되고요. 그거를 지금 이제 개정판을 좀 만들려고 합니다.
자녀 교육의 원칙.
그 이유가 어, 전에 개발되지 않았던 그런 어, 학설 그런 거를 조금 추가를 하려고 그래요.
음, 음. 해가지고요.
그 예를 들어서 어, 그, 그 책이 나올 때만 해도 어, 애들이 그, 그 지식이 많고 어, 성적이 좋으면은 어, 좋은 학교 들어가고 그 많은 그런 시험도 잘 보고 인생에서 성공한다 그랬는데 에, 지금부터 한 팔 년 전에 뇌과학이 발달되고 나서 왜 그 청년들이 청소년들이 이 사회에 정말 좋은 그런 리더가 되냐.
예, 예. 그렇죠. 예.
조사를 해보니까 대개 그런 학교나 이런 데에서 중간한 아이들, 그리고 대인관계 능력이 엄청 좋고 남을 위해서 봉사하고 그런 인간성이 좋은 아이들이 그 된 걸 보고 연구를 오래 했습니다.
음. 아, 예.
아, 그렇게 해서 영어로는 아, 그 인지력, 인지력, 어, 인지력이라고 어, 지식, 그 다음에 성적, 기억력, 그런 거.
네.
지금 우리 한국에서 수능시험 볼 때 주로 하는 그, 그, 그런 능력이죠.
네, 예, 예.
그런 능력이 많은 아이들이 인지력이 강하다 그래요.
음,
그래서 그런 아이, 아이들을 계속 뽑고 그런 학교는 아주 후, 후진이 돼, 되어버리고, 하버드라 그런데 유명 대학은 인접, 면, 면접 이런 걸 통하고 해가지고 활동 그런 거를 조사를 해보고 비인력이라고.
음. 아, 비인, 예.
비인력은 성적 대신에 성품, 그 대인관계 얼마나 좋은지, 얼마나 남에게 선물 주고 정이 말하고 하는지.
성품, 예. 음, 음, 예. 네, 예.
그 다음에 성적, 그, 아니 지식 대신에 지혜, 지혜, 뭐 외우고 그런 것보다는 뭐 아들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많고 그렇지.
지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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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혜. 그 다음에 기억력보다는 창의력, 여러 가지 시도해보는 거, 도전정신, 남을 배려해 주는 거, 아까 이야기했던 그 다섯 가지 선물을 주는 그런 거, 그런 사람들이 학교 다닐 때는 그저 중간만 하고 하지만은 하버드 대학에서 조사한 것처럼 성적 계속 일 등 난 아이들이 기부를 뭐 거의 안 해요.
기억력보다는 창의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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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성적 중간이나 밑에 있는 그런 아이들이 기부를 하고 하버드 대학을 유명하게 해주고, 그런 사람이 유명한 대통령이 되고 상원의원이 되고 또 기업가가 되고, 어, 그래서 결론이 뇌과학하고 같이 해가지고 비인력이 강한 그런 사람이 많은 거를 성취하고 성공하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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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비인. 음.
성공하더라. 그래서 그런 그 학문이 확정됐기 때문에 이제 이거를 자녀교육의 원칙을 비인력을 더 강조해가지고 이제 쓰려 그럽니다. 전에도 그런 내용이 있었지만은 그거를 강조하지는 않았어요. 아까 이야기한 다섯 가지 선물 그 정도만 있었지요. 네.
그 성적보다는 성품, 그리고 지식보다는 지혜, 기억력보다는 창의력, 그런 교육을 하는 곳이 한국 리더십 센터고 그 성공하는 사람들 일곱 가지 습관 우리 과정 아니겠습니까?
지식보다는 지혜, 보다는 창의력. 그렇죠. 그래서 제가 우리 애들을 쭉 기르고 제 자신도 그렇게 그, 그, 그런 쪽으로 많이 좀 많이 느꼈고, 어, 그 다음에 우리 형제들도 다 그런 식으로 인생을 살았고, 그런데 어느 날 스티븐 코비 박사의 강의를 들은 거예요.
그죠? 예. 음, 예,
제가 나이가 딱 오십이 됐을 때.
예, 예,
에, 솔직히 제가 나이가 한 열여섯 살 때 그 유열 선생님을 만나고 광주 서중학교를 어, 졸업하고 이 학년 때가 삼 학년 때 에, 그 황재경 목사님 그 강의를 듣고 어, 내가, 아, 내가 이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좀 봉사해주고 남과 싸우고 그런 까지가 남을 위해서 하는 그런 일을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내 꿈을 간척 엔지니어가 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음, 음, 예, 예.
아, 그래서 우리 동네 앞에 간척지가 있는데 땅을 넓혀.
그래, 그 꿈을 먹은 지가 안 그래도 물어보고 싶었는데 언제 그런 게 구체적으로
예. 열다섯 살 아니면 열여섯 살 때 했을 거예요. 그, 그 광주 서중학교의 그 특강을 통해 가지고. 그래서 나는, 그래서 나는 교실 지, 지, 지식보다도 많은 그런 선배들이나 그런 사람들이 와서 이야기해 준 거.
특강을 통해 가지고, 아, 예, 예, 아,
그 지혜. 그래서 그 지혜를 배운 거죠.
예,
해서, 어, 땅 넓히는 그런 일을, 어, 이제 하고, 어, 이제 그렇게 해야 되겠다 마음 먹었는데, 아니, 간척 엔지니어가 된다고 이야기를 듣고 알아보니까 우리나라는 간척 한 적도 없고 일본 엔지니어들이 와가지고 간척지를 좀 그 한 적은 있어도, 그래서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네덜란드 아니면은 미국 아니면 일본으로 유학을 가야 되겠더라고.
예, 예. 유학을 가야 되겠다.
그런데 돈도 없지.
예,
그렇게 해서 게, 게, 결국에 열심히 그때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예,
예, 중학교 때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한테 날마다 기도하고 그런 거예요.
음,
하나님, 나 좀 미국으로 유학 좀 가게 해주세요.
아,
그런데 그거가 다행스럽게 영어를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또 됐어요.
아, 교회에서요?
예, 미, 미국으로 이제 그 유학을 가야 되고, 그 교회가 어, 처음에는 솔직히 이거 하나님이 도운 거죠.
오, 음,
하숙을 이제 하러 갔는데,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는 우리 집에 그렇게 돈이 많이 없었으니까 우리 어머님이 그, 그, 그 자취를 네가 해야 된다.
네, 음,
그래서 네가 한 일 년만 고생하면은 내가 기어이 장사를 해가지고, 그때는 장사를 시작할 때가 아니에요.
음, 예, 예.
촌, 촌 그 농부 부인이니까 어, 그 한다 하면서 어, 광주로 오기 전에 밥 짓는 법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 그때 내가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 때니까 밥 짓는 데를 가르쳐 주면서 어, 이 냄비에다가 쌀을 해가지고 그래서 물을 그 하는데 손바닥을 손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뭐 그 등까지 오면은 된다 하면서 하면서 좀 이상해서 보고 어머님을 살짝 보니까 어머님 눈에서 눈물이 확 줄줄 흐르고, 그러니까 그 어린 아들을 어린 아들 돈이 없으니까 지가 밥을 끓여 먹고, 예, 예, 그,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일이지만은 일이지만 그런데 유열 선생님이 뭐 그랬지 않습니까?
오, 네, 예, 예. 손등까지. <laughs> 예, 예. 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도회지로 보내면서, 예. 그러니까 중학교 일 학년 때, 그죠? 예.
너는 너는 생각의 속도가 빠르고 말 그런 거 너는 크게 될 그 대상할 녀석이다.
음, 음, 음. 예, 예, 예. 아, 예,
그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에, 또 이제 에, 내가 뭔가 우리 어머님이 저렇게 애를 쓰고 지금 장사를 시작했다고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
하는데 거기에 보답을 해야지 해가지고 한 육 개월이 지났는데 우리 어머님이 이제 내가 조금 돈벌이가 되니까 하숙을 시켜줄게 해가지고 육 개월에 하숙집을 들어간 거예요.
음, 어, 아, 이야, 자취에서 하숙으로.
예.
<laughs>
그런데 그 하숙집 아주머니가 안식교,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안수 집사님이에요.
아, 예, 예, 예. 아, 집사님이시네.
예, 그래, 그래가지고 아침마다 일어나서 그, 그 뭐야, 같이 기도를 하고 이제 그렇게 하자 나한테 그러더라고.
예. 음,
근데 나는 그때 뭐 예수꾼이라고 별로 안 믿었으니까. 근데 나중에 보니까, 어, 기도 끝나자마자 자기들이 식사하는데 기도 중에 내가 가고 그런 것보다는 그냥 기도하기 전에 먼저 그 가가지고 같이 합류해줬더니 반찬이 좀 좋아져요, 반찬이.
예. 음. 아, <laughs>
예, 그래서, 어, 그래서 기도하는 그런 걸 통해가지고 그분들이 또 어, 안식교 거기가 그 전도사가 미국에서 와 있고 해가지고 그래 하늘이 좋은 거죠.
아, 아. 음.
해가지고 내가 이제 영어, 영어를 좀 하고 이제 그래서 어, 고등학교 때가 이제 돼서는 내가 이제 간척 엔지니어가 된다.
거기서 영어를 많이 잘 배우셨네. 음. 하게 되기 위해 또 유학을 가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유학을 가야 된다. 그렇게 가, 간척 엔지니어가 되기 위해서.
음.
그래서 나는, 나는 이 중학교 삼 학년 때인가 고등학교 중학교 삼 학년 때 간척 엔지니어 미국 유학 간 걸로 정해져 딱 있었어요. 예, 그래서 대학 갈 때도 다른 애들은 뭐 이과를 할까 저 문과 이과 뭐 했지만 나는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간척 엔지니어.
아, 음. 꿈이 분명했네. 예. 꿈이 분명했네.
그 다음에 토목공학과, 토목공학과 간다.
예. 아, 미국 유학도 간다.
미, 미국 유학을 간다. 유학을 간다.
이야,
그런데 그거 역시 또 하늘이 더 도와가지고 내가 졸업할 때는 고-, 고등학교 삼 학년 때는 칠 등을 해서 아마 한 삼십 등쯤 그렇게 좀 안 됐나 봐요.
뭐, 뭐라고요?
고등학교 그 광주 제일고등학교에서 그때 보통 서울대학을 오십 명 들어갔습니다.
예, 예.
그때는 그 일고등학교니까.
아, 오십 명. 예. 그러네요, 그러네.
그런데 에, 선생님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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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들어갈 거다.
아, 아,
그렇게 해서 어, 시험을 쳤는데 서울 공대가 떨어졌어, 내가.
아, 떨어지셨어요?
예, 떨어져서 한 번 더 재수를 할까 어떨까 하다가 한양 공대를 시험을 봐, 봐봤더니 거기서는 또 일 등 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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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 등 났어요.
예, 장학금을 준다고.
아, 아.
거기서
서울대 공대는 떨어졌지만 한양대 공대가 일 등을 했구나.
그렇죠. 토목과. 그래서 거기서 내가 많은 그런 자신감을 그, 그, 얻어가지고 지금 어, 그 많은 분들이 자녀 교육에 대해서 관심이 대단히 많은데 에, 나는 어떻게 하늘이 또 도와가지고 어, 서울 공대를 떨어지게 한 거, 그거가 정말 하늘이 도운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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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서 이거가 앞으로 그 진학을 하거나 자기 전공 그런 걸 하는, 특히 자녀들을 그렇게 돕고 싶은 그런 사람들에게 이제 대단히 도움이 됐을 것 같은데, 하여간에 내가 꿈이 분명히 있어가지고 나는 어떤 그 엔지니어가 될 건지 이거를 정해가지고 이제 갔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광주 일고에서 그때 서울공대 토목과를 두 명이 더, 더 들어갔는데, 예, 두, 두 명이 들어, 들어가고 한양공대 토목과도 두 명이 더 들어갔어요.
아, 두 명이 들어갔어요. 예. 어, 어, 그랬구만.
예, 나하고 다른 친구가. 그런데 재밌는 거는 두 명은, 서울공대 들어간 두 명은 미국 유학을 못 갔습니다.
예, 예. 오, 예.
그 이유가 아무래도 그때도 이제 지방 고등학교 그러니까 그, 그 경기고등학교 그런 공부를 공부하더라고 못 견디죠. 그래서 학점이 올 에이가 나오기 힘들어요, 서울공대에서는.
아, 아, 예.
그런데 우리 둘은 올 에이가 나왔어, 다.
그렇죠.
그래서 미국 대학에서는 그 당시에 장학금을 주는데 올 에이를 주지, 미국에서는 학교 이름 안 봐요.
한양대학교에서, 예, 예. 서울대인지 한양대인지 이런 거 별로.
아, 그, 저, 전혀 안, 안, 안 보죠.
<laughs> 이야,
근데 그, 그거는 다른 나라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다 마찬가지.
다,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일류 학교라도 일류 학교에서 C학점 뭐 B학점 있는 학생보다는 A학점 한두 개 있고
아, 예. 오, 어.
삼 등, 사 등 학교에서 A학점 있는 학생이 훨씬 더 훌륭한 학생.
야, 그러면은 지금 자녀를 미국으로 유학 보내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 부모들은 이 정보가 좀 솔깃할 수 있겠네요.
대단히 주- 중요하죠. 그리고 그리고 지금 자녀를 그, 자녀를 어떤 사람으로 만들고 싶다.
어, 예,
그, 그 그런 경우에 에, 그런 게 미국뿐만 아니고 그 대학원, 대학원도 심사를 학교 기준보다는 대학 때 어떤 학점이 좋으냐 그걸 대단히 봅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엊그제도 엊그제도 어, 그 전문대학 어, 좀 이름도 없는 그런 데 가서 A학점 맞은 거가 서울대 대학원 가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된다.
오, 예, 음, 음, 오,
아, 서울대에서 그 같은 학교에서 C학점, 뭐 B학점 있는 것보다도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laughs> 하여간에 서울대 두 명, 그, 거기는 아무 군데서도 장학금을 못 받았어요.
예, 예, 음, 음,
나는 무려 세 군데서 받았고, 우리 친구도 장학금을 두 군데서 받았습니다.
우와, 우와.
예, 그래서, 그래서
그런 면에 있어서 서울대를 떨어진 게 오히려 축복이 되었다는.
정말 주, 주, 축복이었죠. 정말 축복이었죠. 예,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이야, 음,
특히 고등학생들 되면은 꿈을 딱 정하고 대학에서 특히 대학원이나 다른 뭐 법과대학원이 의대 그런 데를 그 가고 싶은 그런 사람이 있으면은 학점이 대단히 중요하다.
예, 음,
아, 그리고 학점도 현재까지는 지금 각 대학에서 막 부풀려서 내지만은 제가 그런 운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학점 제대로 줘라.
예, 음,
각 학교에서 어, 이제 그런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자기가 좋은 학점 낼 수 있는 그런 학교, 그런 학교를 선택하는 것이 좋겠다.
음, 예, 예.
그 이야기를 하고 싶네요.
아, 클로징이 너무 멋집니다.
예.
이 오면서 이게 중고등학교 이렇게 성장하는 거기에서도 이렇게 많이 배울 게 있었는데 지금 이게 그게 진짜 서울대를 떨어진 것이 오히려 한양대를 들어간 것이 그게 더 축복이었다는 이 마무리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학교 이름보다는 자기 실질, 실질적인 자기 성취를 위한 그런 거죠.
음, 성취를 위해. 예.
성취. 학점이 좋게 나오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어.
이 지금 이 오늘 이게 인터뷰를 들은 사람들은 다음 얘기가 흥미진진하겠는데요.
<laughs> 예,
<laughs> 저기 오늘 저녁 먹고 다음에 또 인터뷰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아, 홍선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